김현정 선생님께서는 6월 24일 날 롯데 콘서트홀에서 이제 연주를 하게 되는데, 제목이 어린 왕자와 함께 그리는 명작 클래식 콘서트거든요.
네.
그런데 어린 왕자라는 일종의 화두인데 어린 왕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연주한 게 지금 몇 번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왜 이렇게 어린 왕자에 대해서 주제를 계속 삼고 이렇게 연주를 할까 궁금했거든요.
네.
어떤 계기로 어린 왕자를 테마로 하는 이렇게 음악회를 시작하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요즘에 많은 순수성을 잃어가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순수성.
네. 그래서 이제 혼란의 시기이기도 하고 많은 혼잡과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어른들에게도 또 순수성을 또 가져다 주고 또 클래식의 고품격인 그런 아름다운 음악들과 함께 또 같이 콤비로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런데 그 어린 왕자 플러스 명작 클래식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린 왕자의 순수성, 그다음에 그 뭐랄까 도화지 같은 깨끗한 마음, 그런 게 이제 어린 왕자를 상징하는 건데, 거기에 명작이라면은 어떤 명작을 어린 왕자와 크로즈업해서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네, 깨끗한 마음. 네.
명작이 많을 텐데 그 명작을 고르는데도 그 각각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지금 이번에 프로그램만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쇼팽곡도 많이 하시고, 그런데 특별히 내가 이러이런 곡들은 어린 왕자의 순수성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고른 걸 텐데, 어떤 곡들을 주로 선곡하셔서 이번에 선보이려고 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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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멜로디들이 굉장히 아름다운 선율들이 있는 그런 곡들을 좀 주로 발췌를 해봤고요.
멜로디?
골라봤고요.
네.
그리고 거기 안에 담긴 아름다운 선율들 역시, 그리고 복잡하지 않은 그런, 예, 예, 아름다운 곡들 위주로 좀 골라봤습니다.
선율 자체가 복잡하지 않고 좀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거.
그리고 한 번쯤은 좀 들어봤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곡들을 알려드리고자. 네.
발췌해봤습니다.
근데 그러면 단순하게 하자면은 혼자 연주하시면은 더욱더 단순할 텐데 이번에 이제 두 분이 연주를 하시잖아요.
네.
우리 진강우 선생님. 진강우 선생님은 그동안은 혼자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진강우 선생님을 초빙하게 된지 같이 하자고.
네. 아, 작년에 제가 듀오 연주를 같이 하면서 파트너로 한번 같이 연주를 해봤는데
작년에 해보셨어요? 호흡이 딱 맞아?
호흡이 굉장히 잘 맞고요.
예.
또 굉장히 또 둘이 다르지만
예.
또 거기에 또 맞는 그 선율이 콤비가 또 화합이 조화가 굉장히 잘 돼서 서로 다르지만 그것도 하나의 조화로운 모습으로 또 탄생이 되는 걸 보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같이 함께 하자고 네, 요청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진 선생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예.
작년에 어떤 작품을 연주했을 때, 아, 두 분이, 아, 내가 김현정 선생님과 호흡이 딱 맞는다, 그렇게 느끼셨어요? 작년에 어떤 작품을?
우선 두 곡을 했었는데 라흐마니노프에서 그 피아노 two 피아노 곡 중에 two 피아노 조곡 중에 두 번째 곡하고, 네, 라흐마니노프 조곡 중에 두 번째 곡하고 그 다음에 리베르탕고
라흐마니노프, 네. 리베르탱고, 예, 예.
예, 리베르탕고와 아디오스 노니노라고, 예, 그 피아졸라 곡들을 했었는데 그 특히 그 피아졸라 이렇게 아디오스 노니노의 이제 중간 부분에 굉장히 멜로디가 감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피아졸라. 네, 네, 네.
근데 그럴 때 한 명은 이제 선율을 던지고 그 다음 한 명은 약간 베이스에서 좀 이렇게 받아서 치는 듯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이제 제가 던졌을 때 받고 던지고 주고받는 그런 대화에서 뭔가 이렇게 자기만의 감정을 좀 이렇게 잘 그리고 그 틀 안에서 음악적인 틀 안에서 감정을 굉장히 잘 분출하는 것을 보고 이거 굉장히 좀 음악이 좀 잘 만들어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서 그건 그러니까 누가 가르쳐서 나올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건 정말 두 분이 주거니 받거니 할 때 호흡이 잘 맞아야 되는데 그때 호흡이 잘 맞는 걸 느끼신 거예요?
음, 아, 그럼요. 그런 감정이 통해야 돼. 예, 예, 예.
그 작품이 아마 아버지를 추억하는 걸 거예요, 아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기가 일종의 대화를 하는 형식도 우리가 대입할 수가 있고 그런데 그런 게 짝짝 맞았나 봐요.
맞습니다. 음, 예, 그 부분이 좀 유독 잘 맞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또 어떤 곡으로 두 분이 호흡을 짝짝?
예, 이번에는 슈베르트의 그 판타지 조금 약간 깊이가 있고 좀 어떻게 보면 아카데믹하다고 할 수 있는 곡인데 아, 그쪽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왼손 반주로 예, 하고 선생님께서 이제 오른손 주로 멜로디 물론 주고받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듀오로 콤비로 약간 좀 그런 저는 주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예. 예. 있지만 주로 이제 여성을 뒷받침해주는 리듬.
또 예,
아, 그래요? 그게 사실은 판타지의 아주 극미, 판타지의 극미는 뭐냐면, 여성을 잘 받쳐주는 거.
<laughs> 예.
그죠? 예.
그런 작품. 그다음 판타지하고.
판타지하고 이제 좀 유명한 곡들, 그 생상에서 좀 이렇게 유명하고 이제 듣기 좋은 곡들로 해서 또 이제 예, 뽑아 볼 예정인데 그게 이제
네. 네. 아, 네. 생상곡.
예.
아, 네, 안 들어가 있는데.
아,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그러면 한번 혹시 늘 준비를 되겠지만 그 판타지를 한번 이렇게 잠깐 연주해 줄 수 있어요?
네?
네, 진짜 보여드리면 너무 사람들이 좋겠다.
한꺼번에 한번
아, 이 곡이구나.
네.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부창부수처럼 받쳐주고 그 다음에 또 리드하고 이런 거 이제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아, 이 작품이 이런 거구나 하고 느낄 텐데 한번 연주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잠깐.
네.
네, 지금 이렇게. 네, 다시 돌아와서 아, 우리 저 판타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데요.
네. 네.
이 아름다운 것을 전체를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롯데 콘서트에 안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만 보여주고 완성된 곡은 롯데 콘서트홀에서 감상하시라.
네. 네. 네.
예, 이런데 제가 연주하는 걸 보고서 왠지 모르게 두 분이 참 연주가 잘 맞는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맞죠?
아, 예.
근데 이제 우리 두오는 어쨌든 상대방을 잘 알고 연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보기에 우리 진강우 선생님께서는 김현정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평가라기보다는 어떻게 평소에 보고 그 연주력에 대해서 통상 어떻게 평가하냐면 우리 김현정 파워풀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면서 섬세하고 아름다운 음색을 잘 발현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 진 선생님께서는 김현정 선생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거 플러스 좀 뭐라 그럴까, 선율선도 그렇고 좀 따스함이 좀 있는 그런 인격적인 따스함이 좀 약간 녹아나서 이렇게 너무 강인한 것보다는 좀 인간적인 따스함이 좀 묻어나오는 그런 음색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가 좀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합니다.
음악적 특징에 대해서. 맞아, 따스함이 있었어. 음, 음, 음. 저는 이제 평소에 김현정 선생님의 연주를 할 때마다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더라고요. 곡 속에 항상.
음,
그죠?
<laughs> 네.
이게 본인의 열정도 있는데 그 열정 플러스 듣는 사람들의 애정, 아니 그 이상의 사람에 대한 애정 같은 걸 늘 느끼는 따뜻하다는 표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우리 김현정 선생님, 진 선생님에 대한 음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음악에 대한 접근이 굉장히 진지해요.
너무 진지해.
네, 굉장히 진지하셔서 그런 학구적으로 다가가는 그런 단계 단계가 굉장히 발굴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면 안 되는데? 학구적으로.
음색의 변화나 화성의 변화나 이런 거.
그래요?
네.
그럼 우리 진 선생님께서는 이게 두 분이 딱 맞네. 그러면 진 선생님은 항상 학구적이고 뭔가 발굴해려는 탐험심과 모험심이 많이 있는 거고 작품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은 그 발굴하는 걸 가지고 따뜻하게 포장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거.
음,
아, 완벽한데요? 예. 그러면 이 곡 말고 제가 이번에 연주한 곡들 중에서 제가 끝에 어떤 곡이냐면 엔리케 그라나도스의 8개의 시적 왈츠가 있거든요.
네.
이건 제가 그동안에 우리 선생님 프로그램에서 자주 보지 못했던 프로그램 같은데.
한 번 연주하고 이제 새로 다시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네, 시도를 다시 해보고.
아, 그래요? 요건 우리 선생님 혼자 연주.
네, 독주.
이건 어떤 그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제가 그라나도스의 8개의 시적이 들어보긴 했지만 특별히 레퍼토리 넣을 때 이 곡을 선곡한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선율들이, 애잔한 선율들이 좀 있어요.
네.
중간중간에 아름답고, 그리고 왈츠풍으로 되게 약간 좀 흥겹기도 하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이런 작품을 이게 굉장히 상당히 프로그램 많더라고요, 보니까. 생각보다.
네.
두 분이 하시는데, 이거 연습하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렸을 것 같은데, 어떻게 두 분이 연습 오랫동안 하셨나요? 지금 6월 14일, 24일이잖아.
네.
24일이면 아직 시간이 좀 남긴 하지만, 그래도 언제부터 쭉 이걸 준비해서 연습을 하신 거예요? 가능하면 곡은 아주 아름답게 포장하고 가다듬어서 관중들에게, 청중들에게 보여주잖아요.
음, 네. 네.
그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 대충 많이 아는 프로그램이가 그냥 하고 말이야, 그냥 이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궁금한 거야. 어느 정도 연습하시고 호흡을 맞추시고 하는지.
아, 먼저
이 연주 준비 언제부터 했죠?
연주회 같이 연주한 거는 작년 여름 이후부터 한 9월 달쯤부터 시작을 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아, 오늘 이 프로그램에서?
아니, 오늘 이 프로그램은 사실은 올해 서로 이제 연주를 다른 분과 했었고, 그 다음에 호흡을 맞추기 시작한 거는 아마 올해 초 정도부터 한번 해보기 시작한 걸로 했고,
예. 올 초부터. 그렇죠. 또 그 대관만 되면 한다고 준비했던 게 그 올 초였구나.
네, 네.
아, 그럼 이제 프로그램을 짜면서 혹시나 두 분의 의견이 같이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 김현 선생님이 짠 것을 같이 이렇게 듀오로 참여한 건지.
같이
처음부터 이렇게 프로그램 같이 의논했어요? 어린 왕자와 명작을 이어서 한번 뭔가 해보자.
거기에 이제 테마에 맞는 곡들을 선별을 해서 느낌과 비슷하게 들어가는 곡들을 좀 생각해서 연주해보라고 제가 말을 했죠.
네. 아, 이렇게 제안한 거야?
제안을 했죠.
아.
네, 전 제안을 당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제, 네, 지금 이게 독주회를 쭉 해오시다가 독주회에서 몇 번을 상당히 많이 하셨는데 매년 어쨌든 하셨잖아요.
그죠? <laughs> 네.
정말 음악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세요. 보통 분들은 하시다가 아이들 가르치고 출강하고 그리고 형식적으로 음악회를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은 형식이 아니더라고. 정말 음악회를 좋아하더라고. 그죠?
네.
그런 그 뜨거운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정말 음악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거든요.
청중들과 교감하는 그 느낌? <laughs> 이 항상 가지고 싶은 생각이.
그러니까 근데 교감이라는 게 사실은 아니, 음악 할 때보다 누구나 교감은 하죠.
네. 네.
그런데 제가 보기엔 우리 진 선생님도 공감할지 모르지만은 김현정 선생님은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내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피아노 연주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상대방과 음악으로 교류를 하고 교감을 하기 위해서 음악회를 꼭 준비하신 것 같아요. 진 선생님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혹시?
근데 저도 그래서 저랑도 교감이 나눌 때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을 좀 많이 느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제 부응해서 이런 식으로 음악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아이디어가 또 생기고, 그래서 예, 저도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네.
같이 연주하면서.
그죠? 네.
왜냐하면 사실은 예, 연주를 주로 같이 많이 섰기 때문에 예, 연주했을 때 audience로 있기보다는 예, 연주를 같이 하면서 좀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제가 슈만의 책을 읽다 보니까 슈만은 뭔가 상대방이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그 언어를 음악으로 표현해서 상대방이 전달하고 싶어서 음악 작곡을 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물론 본인이 피아노가 안 돼가지고 나중에 작곡으로 들었지만은, 아, 그러면 음악도 결국은 상대방한테 내가 나는 이런 마음이야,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라는 것을 전달하는 기구로서의 음악을 그 음악의 역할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건 이제 스님한테 이제 느끼는 거죠. 선생님 말씀 많이 안 하세요. 평소에 말씀 이렇게 막 수다 안 뜨시죠?
네. 네.
그런 거 못 느끼세요? 말씀이 많지 않지만, 근데 그걸 항상 음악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혹시 진 선생님께서도 그러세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왜 저에 대한 그런 성향은 남이 더 잘 평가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글쎄요, 수다 뜨는 걸 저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예, 예, 뭐, 예.
<laughs> 예, 예. 네.
<laughs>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저하고 많은 얘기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많은,
<laughs> 해봐야 하는 거지.
예.
<laughs> 제가 어제 저녁에도 어떤 한 음악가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그분이 약 40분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음.
저는 주로 듣는 입장, 그분은 말씀하시는 입장.
음,
그래서 <laughs> 그분은 결국 연주를 안 하시고, 연주를 시작했지만 연주를 안 하시고, 결국 다른 이제 이론 쪽으로 가신 분인데, 이분은 연주로서 표현하는 것보다 입으로 표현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laughs> 피아노 안 하고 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그렇,
근데 제가 우리 김현 선생님께 늘 지금 뭐 몇 년이에요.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같이 했는데, 음악회도 같이 해보고 그러는데, 그때만 느꼈는데, 진짜 음악을 통해서 내 마음을 상대방한테 전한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두 분이 이렇게 이 연주를 이렇게 하다가 갈등이 있으시잖아요. 갈등. 왜 이렇게 안 해? 하고. 그럴 때 혹시 그것도 음악으로 푸나요? 궁금합니다.
글쎄요, 어떻게 하죠?
그냥 조율을 하는 편이죠. 대화를 통해서 그래도.
아, 그래요?
네.
아,
좋은 음악을 그래도 찾아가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좀 들어보고 선정을 하는 편이에요.
그치. 음.
네.
어, 그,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 끝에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를 한번 조금만 더 할 거예요.
네,
프로그램이 아까 제가 말씀 마지막 곡 말고도 다양한 프로그램인데 그 프로그램을 어차피 이제 영상으로 나가는 거니까 거기에 공연 날 보러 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곡은 이렇게 감상을 하시면 돼요.
네.
감상 포인트를 조금씩 좀 각 곡마다 설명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날 공연 보러 온 사람들이 아, 이런 건 내가 이런 포인트로 감상해야겠다. 마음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자, 먼저 이제 처음 첫 곡이 뭐냐면 바흐 질로티 전주곡 마단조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감상 포인트를 잡아야 할까요?
네.
우선은 그 곡은 제가 연주를 하는 곡인데요.
아, 우리 진 선생님 하는구나.
우선 바흐가 바로크 시대에 그런 피아노 포르테로 연주를 했던 것을 질로티라는 러시안 로맨틱 작곡가가 그 피아노의 화성적인 그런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더 이렇게 화성적인 그걸 살려서 더 이제 피아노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색감을 더 살려서 페달과 함께해서 그 굉장히 그 색채가 아름다우면서 바로크적인 그게 섞여 있어서 굉장히 아름다워서 저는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한번 넣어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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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흐의 그 화성적인 걸 살려고 질로티가? 네.
네, 그리고 네, 굉장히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 예, 예, 그렇습니다.
오, 재밌겠다. 네. 색채감을 느낄 수 있고.
약간 좀 독특해요.
네.
그 오른손 패턴은 완전 바로크적인 다라리라리라리라라리라리라리라
네.
왼손 이제 코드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바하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쓴다면 이제 이 사람은 페달을 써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이렇게 색감을 피아노의 공명을 최대한으로 살려서 작곡한 그런 곡이라는 게 많이 느껴져요. 그 조화가 굉장히 좀 독특하고 매력적이어서 한번 그 곡을 들려드리고자.
야. 그럼 첫 곡부터 사람을 확 홀리게 만드네.
네, 그렇죠.
확 빨리 빠져들게.
아, 그렇죠.
자, 두 번째 곡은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28번.
아, 이것도 제가 치는 건데요.
예, 예.
이 곡은 베토벤 소나타 곡이 보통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너무 아카데믹하고 이제 아는 사람만 듣기 좋은 그런 곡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렇죠.
유명한 뭐 월광, 비창 이런 거 빼고는.
네, 네.
근데 그 곡은 상당히 낭만적인 요소가 많이 돼 있고 굉장히 선율적인 요소가 많아서 아까 김현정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선율적인 곡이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게 중기 작품인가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게 opus number 작품 번호가 100이 넘어가면 중기라고 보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거의 낭만이 시작된다고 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이걸 한번 넣어봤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베토벤이 굉장히 딱딱하고 뭐 어떤 그 각진 인생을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낭만적으로 풀어서 그런 김현정 선생님의 마음이네.
그렇지만 굉장히 낭만적이고 따스한 그런 게 많이 느껴지는 곡이라서.
따스한 마음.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쇼팽 야상곡 40, Opus number 48.
네, 녹턴.
예. 녹턴.
인간의 <laughs> 깊은 애수를 좀 담으면서도 아름다운 곡.
예. 네.
네, 그거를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사람들마다 각자의 또 슬픔도 있고 그런 감정을 한번 좀 느껴보고 제가 같이 네,
예. 예. 야. 그 쌤 한번 잠깐 선율만 한번 해주시겠어요?
할 수 있나? <laughs>
네.
이런
와. 그 다음에 이제 쇼팽 화려한 왈츠. 야, 그건 뭐 화려하죠. 물론 왈츠가.
네, 그건 그러니까 제가 또 화려한 그 춤곡들을 이번에 좀 많이 소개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예.
그라나도스 시적 왈츠, 그것도 왈츠고요.
그것도, 그 맞아요.
또 왈츠고, 그다음 쇼팽의 폴로네이즈 안다테스파냐토도 왈츠, 그 춤곡 중에 하나잖아요.
춤곡. 그러네, 왈츠가 맞네. 예.
폴로네이즈가.
그 대폴로네이즈도 맞잖아요.
네, 그 흥겨움과 또 아름다움과 또 세련된 음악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왈츠가, 예.
네,
다음에 이제, 오! 리스트의 유희환이 나온 거야.
네, 위로.
예, 이건 또 위로, 예.
그동안에 힘겨웠던 <laughs> 청중들을 위해 위로의 음악을 선사하고 싶었습니다.
예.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슈베르트 리스트의 리타나이.
아, 예.
네, 이건 이제 선생님.
예. 이 곡은 원래 슈베르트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색채까지 좀 들어있는 곡이라서 이것도 사실은 위로의 차원에서, 예, 돌아가신 분들과 또 지금 현재 살고 계신 분들을 약간 위로하는 차원에서 굉장히 뭐 평안하세요, 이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고, 들었을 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겸허해지는 그런 곡입니다.
아, 그러네.
인간으로서. 그래서 아마 들으시면 아마 많이들 좋아하실 거라 예상합니다.
그렇구나.
감히. <laughs>
그 제가 이렇게 지금 프로그램을 설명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두 가지네요. 왈츠는 우리가 기쁘고 신날 때 하지만 그 기쁘고 신나는 그 세계 아래에는 아무래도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해주자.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죽은 영혼까지, 죽은 영혼들을 기리는 기도까지 하자. 어쩜 이렇게 프로그램을 잘 짰어요? 이거 정말 모든 사람들이 와서 기쁜 사람은 기쁜 대로 기쁨을 느끼고 위로를 받고 싶은 사람들은 위로를 받고 싶은 대로 또 와서 위로를 받고 정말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우리 이제 진 선생님과 김현정 선생님께서 각자 한마디씩 해주셨는데요. 우리 그날 청중들을 위해서 미리 감사의 말씀도 괜찮고 또 꼭 와서 감상해 주십사 인사 말씀도 괜찮습니다. 끝으로 한 마디씩 해주시죠.
예, 뭐 먼저 할까요? 우선 저희가 되게 뭐 들었을 때 굉장히 어렵지 않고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곡들로 저희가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오셨을 때 시간이 아깝지 않고 오길 잘했다라는 느낌을 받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염려 마시고 편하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 선생님이요?
네, 아침에 마티네 콘서트라서 좀 일찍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 마치시고 또 즐거운 점심 드시고 <laughs> 가셨으면 좋겠고요.
맞다. 11시잖아.
음악회는 저희가 좀 준비를 이번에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감정들을 또 느끼고 가셨으면 좋은 자리를 마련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6월 24일 날 오전 11시 롯데 콘서트홀 11시 반 롯데 콘서트홀 마티네 콘서트 피아니스트 김현정의 어린왕자와 함께 그리는 명작 클래식 콘서트.
네. 반. 네. 클래식 콘서트. 네.
자, 꼭 오셔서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간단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